안녕하세요. 맥도날 리얼티 Gary Wong 그룹의 엘리 황입니다. 오늘은 좀 특별한 분양센터에 와 있는데요. 이 분양센터는 구 오크리지 센터에 재개발되는 오크리지 파크라는 분양센터입니다. 웰스뱅크라는 회사가 개발하는데요. 이 회사는 세계적으로 정말 고급스럽고도 멋진 빌딩을 짓는 회사로 정말 유명한 회사입니다. 이제 함께 가서 구경해 보시겠습니다. 현재 일 차 분양이 진행 중인데요. 첫 번째 타워는 벌써 많은 사람들의 호응과 반응에 따라서 다 팔린 상태이고 세 개의 타워가 남아 있습니다. 이 세 개의 타워 또한도 세계에서 유명한 건축가들을 통해서 설계를 하게 되었다고 말씀드렸듯이 카스틸리아, 리소니, 그리고 클레멘드라는 빌딩이 지금 분양 중이고 있습니다. 빨리 오셔서 구경하시고 선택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시죠? 시작하는 가격이 square feet당 약 이천사백 불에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strata 비용은 또 어떻게 되느냐? 팔십삼 센트에서 구십삼 센트, 건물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amenity들을 쓸 수가 있는데요. 어, 함께 공용할 수 있는 시설들이 건물마다 있기 때문에 그걸 사용하는 비용이 거기에 다 포함되어 있고요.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valet parking 서비스가 있어서 지하 주차장에 가시기 너무 싫을 수도 있잖아요. 맡기면 valet parking까지도 해주셔서 그러한 편리한 서비스가 있고 차도 또 필요가 없습니다. 좋은 차들이 대여해주는 서비스가 있어서 차가 없어도 생활함에 불편함이 없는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. 많은 분들이 즐길 수 있는 문화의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오크리지 파크 정말 어떻냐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물어보신다면요. 제가 이 프로젝트는 광대하고 특이하다고 할, 할 것 같아요. 다른 프로젝트와는 달리 작은 도시가 형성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안에서 모든 것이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. 생활하기에 너무 편리한 공간이고 문화도 즐길 수 있고 자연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오크리지 파크에 대해서 더 알기 원하신다면 프레젠테이션 센터에 직접 와 보셔도 되고요. 또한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밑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